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산 블루베리 연구회 부회장님 되시는 큰골농원에 와서 어, 전정 어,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오늘은 특별히 충남 마이스터 대학 주임 교수님이신 유명상 박사님, 또 그리고 우리 아산 블루베리 연구회 회장님이 되시고 또 어, 교수이신 조정권 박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하고 있는 우리 연구회 회원님들 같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떨어져서 이렇게 오늘은 잠깐 강의하고 어떻게 블루베리를 강, 어, 전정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유명상 주임 교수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우리 유 교수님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이 블루베리, 아산 블루베리 연구회는 우리, 우리 현 전 회장님께서 결심으로 어, 교육하시고 지도해 주셔서 많이 발전해 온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이 블루베리는 다른 뭐 사과, 배 이런 과수와는 달리 보시다 주축지가 여러 개 나와서 크는 과수이기 때문에 전정 방법이 에, 이제 다른 과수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어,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쉽게 말하면 주축지를 계속 교체, 갱신해 나가는 겁니다. 묵은 것을 잘라내고 새 것을 키우고, 그래서 계속 주축지를 이렇게 바꿔나가면 한 번 심은 이 나무를 가지고 오십 년에서 최고 길게는 칠십 년까지 계속 갱신하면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과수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축지를 어떻게 갱신해 나가느냐, 그 다음에 얼마만큼 이제 햇빛이 잘 들어가도록 속, 솎아주고 꽃눈을 솎아주고 해서 품질 좋은 과실을 계속, 계속해서 생산할 수 있는, 이제 그것이 전정의 핵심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직접 그 내용을 우리가 실습하면서 같이 공부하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우리 저기 에, 충남 마이스터 대학 교수이신 조정권 박사님 잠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조 박사님 잠깐 나오셔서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뭐, 이 자리에 저도 뭐 공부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블루베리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은 농업에 도움이 되고 또 훌륭한 교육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러면 제가, 아, 지금까지 뭐 통상 그 전정에 대해서 말씀드려 왔습니다만 포괄적인 그러한 내용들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전정은 사실 어떤 원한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전정을 그 목표를 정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전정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러나 저는 고품질 다수확을 전제로 한 그러한 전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고품질 다수확으로 어, 전정을 하려면 실질적으로 어, 기본적인 어떤 그런 이론이 또 필요하고, 또 고품질을 생산하려면 어, 사실 이 토양이 정상적으로 조성이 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어, 일단 이 지금 그 큰골 이 농원은 지금 노지 식재도 되어 있습니다만, 예, 오늘은 이 분재배를 전제로 해서, 어, 전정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분재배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어, 어떤 면으로 봐서는 노지의 전정보다도 더 강전정을 해야 되고, 또 각별히 분이라든지 또 더 나아가서는 그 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는 그러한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어, 이 나무는 식재된 지가 제가 볼 때는 한 칠 년 정도 좀 되, 되는 것 같은데, 칠 년 정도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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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좀 노쇠한 그런 어떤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블루베리는 조금 전에 우리 류명상, 어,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블루베리는 관목의 특성을 따라서 전정을 해야 됩니다. 관목의 특성이란 무슨 말인가 하면, 저는 굳이 그런 어떤 원리를 이야기한다면 이육이의 원칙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이십 퍼센트는 새로운 주축지들을 계속 받고 육십 퍼센트는 수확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주축지들을 가지고 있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 년이 지난 후부터는 늙은 가지들을 하나하나 갱신 갱신해 나가서 실질적으로 계속적으로 수확의 양을 유지하면서 젊고 건강한 그러한 나무들을, 어, 유지해 나가면서 수확을 하는 그런 원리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먼저 늙은 가지, 다시 말하면 이 늙어, 늙으면 목질부가 좀 좁아져서, 어, 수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건강한 그런 결과지를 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예, 전체적으로 이 수형은 사실은 저는 이제 V자 형식으로 어, 재배를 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중간은 어, 통풍이 잘 되고 또 병충해가 잘 안, 그, 저, 침입을 막기 위해서 좀 그 넓게 공간을 유지하고 늙은 가지를 제하는데 교차되는 것은 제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가지는 사, 사실 처음부터 당겨서 이쪽으로 앞으로 당겨 버렸으면 좋았는데 지금 이쪽으로 지금 그 같이 뻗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에 뒤에 있는 좋은 주축지와 같이 병행해서 이렇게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에 있기 때문에 절단해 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제 공간을 띄워주려면 이 가지를 먼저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바짝 이렇게 자르시는 게 좋겠죠. 이것을 빼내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 늘 주장하는 게 뭐냐 하면 이 가위들을, 가위들을 사용하시는데 가위를 저는 먼저 가위를 먼저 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 전정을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보려면 가위를 봐야 됩니다. 연장을 먼저 봐야 돼요. 연장 보면 어떤 사람들은요, 여기 막 그냥 그 진액이, 나무 진액이 더덕더덕 붙어 있는 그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사용하는데 이게 좋지 않습니다. 아, 지금 우리나라의 이 블루베리는 거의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많은, 그 어떤 프로수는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상당히 많은 나무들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먼저 이 에, 가위를 사용할 때 필히 깨끗이 닦고 또 이 갈고 해서 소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소독약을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전정을 할 때 꼭 소독약을 이렇게 한두 번 뿌려주고 하셔야 돼요. 이게 소소한 건데 꼭 이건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일 퍼센트밖에 나지 않는다. 프로는요, 어떤 면으로 봐서는 소소한 것, 적은 것, 미미한 그것에 신경을 씁니다. 이, 이 전정가위의 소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히 전정 가위를 쓸 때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이게 지금 중국제인데 충전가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제, 제가 어, 그 해외 직구로 친구들한테 부탁을 했지만은 십삼만 칠천 원 주고 구입했는데 이게 사용해 보니까요 상당히 좋더라고요. 어, 이거는 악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훨씬 이 무리가 덜 갑니다. 제가요, 한 지금 나무 키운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무를 너무 자르니까 이게 손해예요. 무리가 와서 계속 지금 뭐 침도 맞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게 여러분들 어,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요새 인력 어, 또 한 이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줘야 되는데 하루 인력 쓰는 거 이거 쓰고 내버려도 괜찮아요. 근데 이게 좀 어, 그렇게 뭐 못 쓸 그런 가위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그걸 전제하시고, 자, 이제 제가 이제 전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먼저 밑으로부터 보시면 지금 이런 가지들, 이런 가지들은, 이런 가지들은 이거 키우면 안 돼요. 안에 이 그늘지고 여기에서 뭐, 뭐 달려고 하면 안 된다고요. 이거는 미리 처음부터 완전히 없애줘야 될 가지였었어요, 이거는. 그리고 곁들여서 지금 안으로 나온 거, 이것, 이런 것들은 당연하게 내양지는 빼줘야 되겠죠. 그죠? 여기도 지금 달고 싶은 유혹이 올 건데 이 가지하고 겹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잘라주는 겁니다. 여기서도 지금 안으로 먼저 돌았기 때문에 이건 좋지 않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공간을 띄워두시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죠. 그죠? 여기는 갈색 날개 매미충이 왔어요. 이게 여기 이런 것들은 항상 잘라가지고 이 부분을 그, 그 소각을 하든지, 예, 없애줘야 됩니다. 묻어주든지요.
월각형 칸에 이놈들 월동 하죠. 이거는 그래도 월각형 칸에도 월동은 하죠.
지금 이, 이 지금 여기서 지금 주축지가 사실 뭐 이것도 주축지로 봐야 되지, 되겠죠. 주축지 개념으로 봐야 되는데 이, 이 주축지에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제가 늘 주장하는 것은 한 주축지에 이 꽃눈이 있는 것을 결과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결과지를 분재배에서는, 분재배에서는 필히 이 노지 재배에서는 세 개까지도 둘 수 있어요. 그러나 노지도 저는 두 개를 두는 사람인데, 특히 분재배에서는요, 이게 제약을 받기 때문에 한 개 내지 건강한 이 결과지는 두 개만 남기셔야 돼요. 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블루베리는 자신의 욕심과의 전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욕심이 과하면 나무는 시 노쇠되고 잔가, 잔, 그 열매를 달게, 달게 되고 그걸 얻, 얻게 되고 또 시고 맛없는 것을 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결과지의 꽃눈은 두 개 정도 남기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지금 보세요. 여기도 지금 아 이것도 다 이 지금 에, 갈색 날개 매미충이 왔어요. 이 지금 저기 꼭 이런 것을 대비해서 노란 끈끈이 트랩을 다십시오. 여기에 꽃눈을 통상 보면 위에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처진 것은 이렇게 보면 에, 이게 리콤의 법칙이 해당이 되는데, 이렇게 처진 거는 사실 세력이 조금 약해지면서 꽃눈을 많이 달려요. 근데 이제 이것도 지금 우리 블루베리도 리콤의 법칙이 적용이 돼요. 이런 것들은 직립으로 서는 거는 세력은 좋은데 꽃눈이 조금 약합니다. 몇 개 안 달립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또 보니 리콤의 법칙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꽃눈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이럴 때 사람들이 자꾸 이제 그 농장주들이 유혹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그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남기고 싶거든요. 근데 여기 끝에 거는 따주고 여기 남기고 싶은데 그렇게 하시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뒤에 거는 사실 꽃눈이 위에서부터 쭉 이렇게 충실하게 이제 결실해 나오면서 늦게 나오는 건 조금 부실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아예 따주고 두 개만 남기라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결가지를 몇 개를 안배할 것이냐, 그리고 어, 또 주축지와 병행해서 결가지를 몇 개 남길 것이냐, 꽃눈을 몇 개 남길 것이냐, 이런 부분에 생각을 하면서 초점을 맞춰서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지금 이 위에 것이 더 꽃눈이 더 좋아요. 근데 이렇게 자르고 밑에 여기 있는 꽃눈 이런 것들은 없애주고 두 개만 남기라는 겁니다. 요런 가지들은 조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두 개 남기지만, 요런 약한 가지나 요런 것들은 자르고 여기 하나만 남기셔도 돼요. 하나만. 너무 많이 다시면 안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이쪽으로 지금 와요. 이게 이쪽으로 와서 좀 당겼으면 좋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 처진 가지는 지금 꽃눈이 전부 다 약하잖아요. 가지도 부실하고. 이거는 잘라주는 것이죠. 그죠? 여기서는 일단 먼저 잘라주고, 이쪽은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늘이 져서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남기고 이것도 안쪽으로 있으니까 잘라내시고요. 요것만 우선 키우시는 겁니다. 새로. 그리고 이것도 지금 돌아가면서 해볼게요. 뒤쪽으로 나온 거, 이런 거는 여기에 꽃눈을 달 수가 있는데, 지금 저기 홍 대표는 다 달아놨던데 이런 거 다시면 안 돼요. 특히 지금 이 분재배는요, 과감하게 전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요게 이제 갈등이 생기는데, 똑같은 이게 원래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 좋은데 이게 똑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두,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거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예? 지금 사실 뭐 이것도 꽃눈이 괜찮지만 이게 낫습니다. 이게 여기는 이 금방 이 좀 요거는 좀 더 그 묵은 가지고 여기 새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잘라주는 게 낫습니다. 세 개만 남기시면 돼요. 요것도 여기도 보면 작은 가위로 요것도 전부 다 미리 사전에 전부 다 갈고 소독을 다 했습니다. 여기는 어떤 거 남기면 되겠습니까? 요런 거는 전부 다 다 잘라내야 되는 건 당연하죠? 요것도 남기고 싶죠? 지금 홍 대표는 막 남겨놨던데 이것도 잘라내셔야 돼요.
사람마다 조금 취향은 있어요. 정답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렇죠. 뭐 답은, 정답은 그, 어, 그 주인 마음인데 지금 이 분재배에서는 분재배에서는 많이 달려는 욕심을 버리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제 그 홍 대표 하는 거하고 제가 한 거하고 나중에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십시다. 지루난 것들, 안으로 겹, 겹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제 같으면 전부 다 미련 없이 다 잘라줍니다. 이것도 지금 남겨야 되는데 이게 또 여기 보면, 아, 이게 그, 예, 갈색 날개 매미충이 왔어요.
좀
그게 주인은, 주인은 자꾸 이걸 지금 쉽게 못 하는 겁니다. 지금 자꾸 아깝거든. 이게 하나가 열매가, 아, 열 개 정도, 꽃눈 하나가 열매, 열매 열 개 정도 달리는데 그걸 남기는 게, 자르는 게 굉장히 좀 그 힘들지요. 요렇게 남깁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남기는 거하고 조금 비교를 한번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오늘은, 어, 전정 실습을 여기서, 어, 마치고 개별적으로, 어, 다시, 에, 좀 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